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저 얼굴 보여요? 오랜만에 시청자분께서 인형 뽑기 한번 해달라고 했는데 또 인형 뽑기 하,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작년에 인형 뽑기가 한창 유행하다가 점점 점점 인형 뽑기 가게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이런 와중에 인형 뽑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허팝 연구소에 인형 뽑기가 있잖아요. 열렸다! 이야! 그리고 허팝은 뭐다? 인형 뽑기 주인 아니겠습니까? 가자! 오! 오, 장난 아닌데? 그래서 인형 뽑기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인형 뽑기를 한번 자석으로 자석으로 움직이면은 집게가 세니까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집게가 인형을 놓더라도 그 전에 인형을 절대 놓지 못하게끔 집게를 조정해서 딱 한번 인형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허팝의 인형 뽑기 기계 오랜만에 들고 왔는데 한번 해볼게요. 허팝 옛날에 했던 피자 가게 인형부터 시작해서 허팝 인형 등등 있는데, 잠시만, 이건 너무, 너무 큰데 이거는? 이거 설마? 오! 오, 오, 잠시만. 나 이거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머리 가자, 머리. 머리 잡으면 대박인데. 자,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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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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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 된다, 안 된다. 몸 부분을 잡아가지고 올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렇지. 제대로, 제대로. 올라왔다. 그대로. 아, 얘가 살짝 놓으면서 가긴 하는데. 한번 일단 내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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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이거, 이거 거의 지금 됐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왔다, 왔다. 잠시만. 뭐야, 내려갔다. 뭐야, 그대로 다시 올라오는 게 어디 있어, 이거. 자, 몸통 한번 갑니다, 몸통. 인형이, 아, 뭐야, 이거 놨잖아, 이거. 놓은 거 아닌가, 이거? 근데 이 인형 뽑기 내 건데. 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가자. 누르기, 누르기, 누르기. 그렇, 아, 얼굴이 무거워가지고 얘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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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끌고 가자. 그렇지. 아, 눌러볼까? 누르기, 누르기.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이번에 진짜, 진짜, 진짜. 그렇지. 아, 이거지, 이거지. 이 정도 돼야지 인형 뽑기 주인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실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인형을 뽑는 게 아니고 자석을 이용해서 인형 뽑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가자! 오! 오, 장난 아닌데?
허팝 인형을 딱 해가지고 딱 누르는데, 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집게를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제가. 허팝 인형 한 번 더 가자. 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집게를 조금은 움직여가지고 인형을 좀 더 잘 잡게 하는 거야. 오, 그렇지. 자, 허팝이 이 집게 끝부분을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검은색 옷 입은 저 친구를 잡아볼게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자, 다시, 다시. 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오, 두 개, 두 개. 일 타 이 피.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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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어, 이번에 이거 자석의 힘이 꼭 필요한 거야. 야! 그렇지. 가자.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끝부분에 있는 인형 공략하기.
그렇지. 아, 이거 시시한데. 자, 그럼 이번에는 허팝 인형 한번 가보자. 자, 자, 얼굴 제대로 잡았고요. 얼굴 엄청 크죠? 허팝을 닮아서 얼굴이 엄청 큽니다. 그렇지, 그렇지. 놓치마.
지송지송.
자, 다시 갑니다. 자, 이번에 끝부분. 그렇지. 집게 딱 가자. 집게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그렇, 아. 자석을 이용하니까 이렇게 딱 해서 쫙 움직이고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인형을 잡을 수 있는 건 아니네. 결국에는 인형 뽑기 실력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일단 허팝 인형 한 개 뽑고 가자. 이게 실력으로 해야지. 이렇게 뭐 자석이니 뭐니 도구를 이용하려고 하면은 철컹철컹. 자, 앞에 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이 부족해서 지금 인형 뽑기가 말을 안 듣네. 뽑혔다. 안 보고 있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올라왔어, 올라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자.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딱.
이게 진짜 일리없어.
아니, 아니네.
절대 놓. 자, 이번엔 꼭 갖고 온다. 그렇지. 아, 얼굴 잡. 잡았어. 잡았어. 못 잡았어.
허팝 인형 이렇게나 뽑기 힘듭니다. 안 되겠어. 피카츄 가자! 피카츄 오늘부터 넌 내 거야. 그래도 세 개나 뽑았습니다. 이 정도 실력이면 어디 가서 인형 뽑기 잘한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쨌든 오늘 허팝이 인형 뽑기 기계를 자석을 이용해서 한번 이야, 닥터 스트레인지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 인형 뽑기는 결국에 뭐다? 운이랑 재미, 마지막으로 실력이 있어야 된다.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철컹철컹 아시겠죠?
빽빽빽빽빽 하면은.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인형 뽑기 잘하시는 분들 있나요? 있으면 허팝이랑 나중에 한 판 붙어보시겠어요? 어쨌든 여러분 보셨죠? 이런 식으로 인형 뽑기는 약간 재미와 운과 실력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다고 허팝 인형까지 재미로 하라는 건 아니고 허팝 인형은 뽑아야지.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요새 너무 더운데 여러분들 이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 만한 허팝의 컨텐츠 추천할 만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 오, 더워.